자, 이번 시간에는요, 좌표 평면과 그래프를 시작해 볼게요. 영상을 미리 찍었었는데 그 음성이 잘 안 나왔었나 봐요. 뒤늦게 확인해서 다시 찍습니다. 자, 좌표와 그래프예요. 거기서 첫 번째 순서쌍과 좌표인데 여러분들이 이걸 함수로 배우는 좀 처음이라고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함수의 기반을 좀 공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순서쌍과 좌표인데 우리가 배울 이 함수는요, 수학의 꽃입니다. 꽃. 가장 중요해요. 고등학교, 중학교 때도 지금 함수를 배우지만은 중이, 중삼 때 함수를 배우고, 어, 그리고 음, 고등학교 가서도 함수는 계속 반복하거든요. 여러, 굉장히 많은 다양한 함수들을 배우실 거예요. 그게 이제 시작이고 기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과 그래프예요. 좌표와 그래프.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수직선이라는 녀석을 배우는데요. 두 번째는 좌표 평면과 순서쌍 사분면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놨고요. 세 번째는 대칭점 이렇게 해서 대칭이 되는 점을 확인하자 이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수직선과 좌표 평면은 어떤 거냐면은요, 어떠한 좌표 체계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하나의 정보로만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일 차원, 두 개로 표현해야 된다 그러면 이 차원인데 여기가 일 차원, 여기가 이 차원이 되는 거예요. 자, 일 차원 일단 수직선에서는 수직선 일 차원입니다. 하나만 가지고 그 점, 그 녀석의 정보를 특징 지을 수 있다, 표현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점 P가 있는데 P가 여기에 있대. 그럼 P는 이 이렇게 점을 딱 이렇게 좌표를 표현해 줄 수 있으니까 단 하나의 정보로 그 녀석을 표현할 수 있는 일 차원적인 녀석입니다. 자, 그럼 또 뭐 Q도 Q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음의 정수로. 그럼 Q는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Q 마이너스 삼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주면 되니까 이 녀석은 일 차원 하나의 정보로 그 녀석의 위치를 특징 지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런데 여기 좌표 평면으로 가시면 두 번째로 넘어가 봅니다. 그럼 좌표 평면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은요, 저기 수직선에 있었던 녀석을 X축이라고 이름을 줘요. 세로선 그어서 Y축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X축과 Y축이 만나는 점 여기를 O라고 표현했는데 이 녀석이 원점입니다. 원점. 자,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는 그러니까 X하고 Y를 두 개의 정보로 점을 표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에 이 녀석에다 점, 요게 점이 있대. 자, P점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럼 P점의 좌표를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쭈루룩 따라가서 X축으로 따라가서 수직으로 가서 읽어주는 겁니다. X의 정보도 쓰셔야 되고요. 쭉 따라가서 Y의 정보도 써야 한답니다. 그래서 P점의 좌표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괄호 안에 두 개의 정보가 담겨야 되는데 첫 번째 표현돼야 되는 녀석은 누구의 정보를 갖고 올 거냐면은 X축으로 읽어보니까 얼마인지, 두 번째는요 Y축으로 읽어보니까 얼마인지 이 정보들을 각각을 표현하는 거야. 그런 녀석을 이렇게 순서쌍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떻게? X와 Y를 순서를 가지고 한 쌍으로 표현하는 녀석 순서쌍. 좌표 평면에서 좌표를 표현할 때 우리가 표현하는 약속 순서쌍이에요. 자, 그럼 그대로 읽은 대로 쓰시면 돼요. 요점 P에서 X를 읽어보니까 오고요. Y로 읽어보니까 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오, 삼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어, 이 좌표 평면에 존재하는 무수히 많은 점들 중에서 여기를 표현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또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P점 여기다 적었고요. Q점 여기다 하나 올려볼까요? 막 옮겨가면서 한번 우리가 해볼까? 어차피 지금 대칭은 나중에 하면 되니까. 자, 여기에 점 Q 이래보죠. 그럼 또 Q점의 좌표를 X좌표하고 Y좌표를 순서쌍으로 몇 콤마 몇 표현하셔야 되니까 그럼 X로 또 가서 읽어보니까 X는 마이너스 육, Y로 가서 읽어보시면 Y는 사 이렇게 생기니까 얘는 마이너스 육 콤마 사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자, 한 점 더 잡아봐요. 여기에 각 사분면 여기 공간에 다 한 번씩 우리 잡아볼 거예요. 자, 여기 점을 피큐 했으니까 R 해주시고요. R은 X좌표는 마이너스 오, Y좌표는 삼이 되는 거네요. 그럼 R은 괄호 주시고 마이너스 오 콤마 삼 X좌표와 Y좌표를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또 여기다 하나 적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피큐알 했으니까 이번엔 S점 해보겠습니다. X로 수직 읽어보니까 육이고요. Y로 수직 읽어보니까 오입니다. 그러면 S는 괄호 주시고 육 콤마 오라고 이렇게 쓰시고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육 콤마 오 읽었는데 내가 육 콤마 오라는 좌표가 나오면 여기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죠? 요 녀석을 가지고 읽을 수 있고 좌표가 순서상 표현되어 있으면 표현할 수 있고 두 가지 얘기가 동시에 진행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어떤 점이 나와도 그냥 읽고 표현하실 수 있겠죠. 그죠? 순서쌍으로. 다음에 이제 사분면이라는 내용이 등장하시는데 사분면 어떤 거냐면 네 개로 나뉘어진 면이에요. 어떻게? X축과 Y축에 의하여 여기 평면 공간을 몇 개로 나눴냐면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눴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여기부터 우리가 번호를 주는 거야. 제일 사분면이라고 합니다. 제일 사분면. 여기 사분면에서는요, 한글로 쓰셔야 돼요. 자, 여기는 두 번째 사분면, 그래서 제이 사분면이라고 하시고요. 그럼 여기 제삼 사분면 주면 되죠. 제삼의 사분면. 다음 여기 오른쪽에다가 제사 사분면이라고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 제일 사, 이 사, 삼 사, 사 사로 방향을 어떻게 줬냐면 디귿자를 쓰는 과정으로 이렇게 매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디귿자 쓰는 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야. 반시계 방향으로 간 거예요. 여기 우측 상단에서 시작해서. 자, 그러면 저 사분면에 따라서 우리가 뭐가 생겨나면요, 좌표의 체계가 생겨나요. 어떤 체계가? 자, X축은 원점 기준에서 오른쪽으로 하면 다 양수고요. 왼쪽 가시면은 다 음수예요.
Y축은 높이와 관련된 거예요. 여기를 기준 삼아서 위는 양수로 밑으로 내려가면 음수로. 오, 여기 좌표 표현을 잘못했어요. 정신 나갔네요, 쌤. 이거 다 마이너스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붙어야 돼요. 이거 마이너스 오입니다. 자, Y좌표는 원점을 기준으로 위로 가면은 양수, 내려가면은 음수. X좌표는 원점 기준으로 오른쪽 양수, 왼쪽 음수란 말입니다. 그러면 일 사분면에 있는 모든 점들은요, 지금 사분면으로 구분을 내렸으니까 얘를 네 개로 쪼갠 건데 더 디테일하게 쪼개시면 X축, Y축, 그리고 사분면으로 쪼갠 거예요. 여섯 개예요, 여섯 개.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점이 이렇게 딱 하고 찍혀 있어요, 여기에. 그럼 요 녀석의 좌표를 표현할 수 있어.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삼 빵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X좌표는 삼이고요. Y좌표는 이렇게 읽어보시니까 빵입니다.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이런 점 A라고 주시면 A의 위치는 어디에 있는 거냐면 이거는 일 사분면이야, 사 사분면이야? 아무데도 아니에요. X축 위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공간은 여섯 개 공간으로 디테일하게 구분되어 있다고 하시고요. 일 사분면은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거든. 그럼 부호체계가 어떻게 되냐면 항상 그 X좌표도 플러스고 Y좌표도 플러스예요. 플러스 플러스 사분면입니다. 그럼 이 사분면은요, X좌표는 마이너스고 Y좌표는 플러스잖아요. 그죠? 이 사분면의 부호체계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시고요. 삼 사분면의 부호체계는요, 다 마이너스예요. 이것도 지금 마이너스 삼이라고 바꿔줘야 돼요. 아, 선생님이 잘못 써놔갖고. 자, 그래서 삼 사분면의 부호체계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체계입니다. 사 사분면의 부호체계는 X는 플러스고요, Y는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되냐면은요, 그냥 부호만 딱 보고도 저 좌표가 몇 사분면에 있는 건지 그냥 읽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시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점 A의 좌표가 마이너스 칠, 백이래. 그럼 저 녀석을 여기다 표현해야지 내가 아는 게 아니라, 아니야, 표현하지 않아도 X좌표는 마이너스고 Y좌표는 플러스 부호체계니까 그냥 여기 보시면은요, 이 사분면의 부호체계예요. 그래서 이 사분면이에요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저 점 어디에 있습니까? 이 사분면이에요. 또 이런 것도 알 수 있죠. 점 B 해서 마이너스 일억 콤마 마이너스 백만 그랬어요. <laughs> 이렇게 했어. 그럼 어디야 얘가? 마이너스 부호 콤마 마이너스 부호니까 이거는 삼 사분면의 부호체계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각 사분면은 조금 특징 지어지는 게 이렇게 부호체계의 특징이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 사분면은요, X좌표, Y좌표의 부호가 다 같은 데고요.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은요, 엑스와이좌표의 부호가 서로 반대되는 곳이에요. 반대되는 곳, 반대. 그러니까 일 사하고 삼 사는 부호가 동일해. 이 사하고 사 사는 부호가 서로 반대야. 마이너스면 플러스, 플러스면 마이너스, 반대 사분면이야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써보는 건지 알겠죠? 자, 다음에 이제 대칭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대칭점 점 A, B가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확인은 여기 그림으로 하고 여기는 일반화를 좀 시킬 공간이에요. 미리 요 녀석을 하면 안 돼요. 자, 일반화 시킬 거예요. 공식처럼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점을 하나를 잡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점 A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럼 A점 우리가 읽을 수 있죠. 좌표 공간에서 이, 삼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 A점은 이, 삼인데요. 저 녀석을 대칭을 해주고 싶어요. 어떤 대칭을 하냐면 X축에 대하여 대칭, Y축에 대하여 대칭, X축, Y축이 만나는 여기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렇게. 자, 잠깐 잘렸네요. 자, A점을 X축에 대하여 대칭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여러분 데칼코마니라고 좀 생각을 해봐요. X축을 기준으로 접었다 피면 여기 있는 여기 흰둥이 점이 어디에 가서 서 있나 이걸 찾는 거예요. 그럼 저 흰둥이 점은 어떻게 가 있을 거냐면 여기 있는 X축 너에 대하여 대칭을 해주시면 그러면 X축 넘어가서 이쪽에 점이 다시 찍힐 거예요. 요 녀석을 우리는 A 다시 이렇게 한번 표현해 봅니다. 자, 그럼 그 녀석의 점은요, 좌표 읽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읽으셔야 되겠잖아요. 그죠? X좌표는 이로 동일한데 Y좌표는 마이너스 삼이네요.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지금 현상만 보시면 현상만 보시면 Y좌표의 부호만 반대 그러면 X축 대칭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왔어요. 뭐예요 이게? X축에 대하여 대칭 해봤더니 Y의 부호만 반대. 요거하고 저거는 서로 간의 X축 대칭 관계예요. 그래서 얘에 대하여 쟤도 X축 대칭된 점이 되는데 걔네들은 서로 Y좌표만 부호가 반대야. 그럼 또 이제 원점 아니다. Y축에 대하여 대칭해봐야죠. Y축 여기 있어요. 그럼 Y축에 대하여 대칭해 볼 거예요. 넘겨보겠습니다. 요 Y축 기준으로 얘를 저 반대쪽에 점을 찍어주면 어떻게 돼? 요렇게 접었다 피면 요 점으로 오시겠죠. 그죠? 그 점의 좌표는 읽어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읽혀질 거예요. 요 녀석의 좌표를 A 다시 다시 이 점을 이렇게 표현해 보고요. 그럼 너의 좌표 어떻게 됩니까? X좌표 마이너스 이고요. Y좌표는 삼 그대로죠. 마이너스 이, 삼 이렇게. 마이 삼이야. 어떻게 된 거야? 얘를 Y축에 대하여 대칭을 이렇게 해봤는데 Y축에 대해서 넘겨서 대칭 이동이라는 녀석을 해봤어요. 대칭점을 찾아봤어. 그랬더니 X만 부호반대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얘하고 얘는 서로 간의 Y축 대칭이죠. 그죠? 그래서 얘하고 얘는 서로 X만 부호반대 이런 관계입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원점에 대해서 넘겨볼 거예요. 그럼 원점에 대하여 너를 이렇게 넘겨주시면 쫙 하고 넘겨주시면 요 점으로 가실 거거든요. 그럼 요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냐? 너를 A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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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줄게 그냥. 자, 그러면 너의 정보는요, 여기서 읽어주시면 이렇게 X좌표 읽고 이렇게 Y좌표 읽어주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너의 X좌표, Y좌표의 부호를 다 반대주는 게 원점에 대한 대칭이구나 이거예요. 원점에 대한 대칭. 정리되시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이제 한번 볼게요. 확실히 정리를 해서 저기다 법칙 정리를 좀 해주고요. 공식화 시켜놓고요. 좀 속도를 좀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X축 대칭하면은 자, Y의 부호만 반대하는 거고요. 원, Y축 대칭하면은요, X의 부호만 반대해요. 반대쪽의 부호를 반대하는 거야. 원점에 대칭하면 둘 다의 부호를 반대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점 A, B가 있는데 그 녀석을 X축에 대하여 대칭해요. 그럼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Y의 부호만 반대줘야지. A, 마이너스 B. 그죠? Y축 대칭하시면 그러면 X의 부호만 반대줘야죠. 마이너스 A, B 이런 거예요. 원점 대칭하면 둘 다의 부호를 반대줘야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들을 수 있다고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 녀석에 맞춰서 충분히 우리가 여기다 점을 직접 찍어보지 않아도 저렇게 부호로서만 X축, Y축 원점에 대한 대칭을 표현 가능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일반화를 시켜준 겁니다. 일반화. 이제 공식이 된 거죠. 일반화되어진 대칭점을 표현할 수 있는. 자, 그럼 요거의 속뜻은 좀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사실은 이제 거리가 같도록 만들어준 거예요. 점 A가 있는데 X축에 대하여 대칭해요. 그러면 여기 점으로부터 어디야? 여기 X축까지의 거리 요만큼이 여기랑 똑같도록 그 반대편에 있는 점을 찾아준 거예요. 거리가 같은 점을 찾는 겁니다. 사실은 뭐 중점이라는 개념도 들어가 있고 한데요. 아직 그 여러분 어, 중일한테는 설명이 안 될 것 같아요. 자, 여기하고 요 거리 같도록 반대로 넘겨준 거예요. 거리 같은 점을 찾은 거예요. 요것도 원점 대칭에서 원점까지 거리가 같은 그 반대편의 점을 이렇게 찾아준 겁니다. 그 녀석이 대칭이구나 라고 이제 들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를 좀 문제를 좀 하나를 보고 갔으면 좋겠어. 아, 하나 더 전달을 해드릴 게 남아있나? 전달을 해드릴 게 남아있나요? 음, 자, 보겠습니다. 어떤 전달할 게 남아있냐면은 여러분 여기에 X축하고 Y축하고 원점 대칭이 있는데 잘 보세요. 요 점을 Y축 대칭했다가 X축 대칭하면 얘가 돼요. 그러면 얘를 원점에 대한 대칭한 거랑 똑같아요. 다시 요 점을 X축 대칭했다가 Y축 대칭하면 얘가 되죠. 그럼 얘를 또 원점 대칭한 거랑 똑같아요. 자, 무슨 법칙이 있는 거냐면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대칭 이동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이 있는데 이 중에 얘들 중에 두 개를 하면은요. 요 세 가지 대칭 이동이 있는데 저 셋 중에 두 개의 이동을 하면은 그러면 나머지 하나의 이동을 한 거랑 똑같아요. 하나와 같다. 하나 한 것과 같다. 이런 거예요. 셋 중에 두 개의 이동을 해주시면요, 나머지 하나 이동한 것과 똑같습니다. 자, X축 대칭하고 원점 대칭했잖아요. 그러면 그 점을 Y축 대칭한 거랑 똑같아요. X축하고 Y축 대칭했으면 원점 대칭한 거랑 똑같은 거고요. 그래요. 또 Y축하고 원점에 대하여 대칭을 연달아서 해주시면 그러면 X축에 대하여 대칭한 거랑 똑같아요. 오케이. 자, 이런 좀 특징점이 있습니다. 자, 문제 하나만 잠깐 좀 지워놓고 보고 가도록 해볼게요. 어, 여기를 좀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봅시다. 문제를 좀 그려야 되겠어요. 하나를 볼까? 두 개를 볼까? 두 개 정도 넓이와 관련한 걸 볼까요? 음, 두 개를 그립시다. 두 개를 준비하고 그립시다. 좌표는 삼까지만 필요하구나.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이 정도로 표현해 보고요. 자, 점 A가 있어요. A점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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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음, 점 B가, 자, 저거를 원점 대칭한 요 녀석을요, 원점 대칭 한 점을 B점 이렇게 부를 거고요. 자, C점은 그냥 하나 줘보도록 할게요. C점은 삼, 마이너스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그래서 그런 도형 삼각형이겠죠. 이게 점 세 개로 연결되는 도형이 삼각형일 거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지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찾아주세요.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달라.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점을 알아냈고 표현을 해야 되니까. 자, 그럼 이, 이를 원점 대칭한 점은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요, 그 녀석은 원점 대칭하면 둘 다의 부분을 반대하는 거였잖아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어요. 저 점을 저희 갖다 이제 표현을 해볼게요. A점은 이, 이예요. 여기에 점 A, 여기 점 A, 이, 이. 점 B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여기에 점 B죠. 이렇게 원점 대칭한 거. 점 B 이, 아니죠. 마이너스 이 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점 C는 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에 점 C가 있어요. 삼, 마이너스 이. 그럼 이것들로 연결되어진 도형은 이렇게 생긴 거죠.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 이거예요. 그럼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은 나한테 뭐가 필요해? 그럼 이 공식이 뭐야? 넓이 공식을 기억하시면 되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래요. 그럼 이분의 일은 항상 해야 되는 겁니다. 알고 있죠? 근데 밑변과 높이는 모르니까 밑변 높이를 찾으시면 되죠. 그럼 밑변은 어디까지가 밑변이에요? 이렇게 거리가 밑변이네요. 높이는 이렇게 된 녀석이 높이죠. 그렇죠? 어, 그러면 밑변 길이는 얼마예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x의 길이만큼이에요. 그럼 x는 어디야? 마이너스 이부터 여기 엑스 삼까지 왔잖아. 칸을 세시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니까 밑변 길이는 오. 자, 그럼 높이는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길이를 세는 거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얘네들의 y좌표 마이너스 이부터 여기에 y좌표 이까지의 길이를 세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는 높이는 사가 이렇게 됩니다. 그럼 넓이는 어떻게 돼요? 그럼 밑변 오 곱하기 높이 사 곱하기 이분의 일 이러면 정답 나오겠네요. 넓이 십인데 주의해야 되는 거는요, 여기에는 단위가 없어요. 단위가 없다. 그러니까 주로 여러분들이 넓이를 쓰시면 제곱센티미터든 아니면 제곱미터든 붙이는 거에 익숙하신데, 여기 좌표 평면에서 넓이를 찾는 문제는요, 저기에는 길이의 단위가 없어요. 영상을 다 찍었는데 <laughs> 어, 날라갔어요. 여기 부분이 안 찍혔어요. 다시 해봅니다, 여러분. 이런, 너무 고화질로 하니까 계속 십 분마다 잘려. 자, 여기, 여기 이어붙여 봅니다. 여기는 뭐였냐면 우리가 주의할 게 이거였어요. 좌표 평면에는 단위가 없습니다. 길이 단위가 없어요. 단위를 붙이면 안 돼요. 제곱 센티미터 붙이시면 안 되고요. 제곱미터 붙이시면 안 돼요. 그럼 넓이 십으로 끝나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런 도형인데 우리가 어떤 녀석을 준비를 해본 거냐면요. 좌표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자, 흰둥이에요. 이미 다 풀어놔져 있는데 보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점이 주어진 이런 도형의 넓이를 찾아주세요예요. 그럼 저 넓이를 찾으라는 건데 좌표가 주어져서 점을 한번 찍어봤어요. A점 삼 이, B점 마삼 영, C점 마삼 이, D점 육 이 찍었어. 그려진 도형이 요런 좀 심상치 않은 사각형이에요. 그래서 저 녀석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주냐면 어, 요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어요. 직사각형을 만들어. 그래서 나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했다가 필요 없는 거, 난 흰둥이만의 넓이를 구할 거야. 여기만의 넓이를 구할 거거든. 그런데 여기 추가가 된 요런 애들이 있어요. 이 번하고 일 번에 있는 이 삼각형만큼 넓이를 빼주려고. 일 번의 직각삼각형, 이 번의 직각삼각형 조거 넓이들 빼줄 겁니다. 일 번의 밑변과 높이, 이 번의 밑변과 높이 이렇게 해서 빼줄 거예요.
자, 그럼 사각형에서 일 번 도형의 넓이 빼고 이 번 도형의 넓이를 빼는 거예요. 그럼 사각형 가로는 육이죠. 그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칸수를 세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여기는 삼까지를 세준 거예요. 그럼 한 칸, 두 칸, 세 칸, 넷, 다섯, 여섯, 여기는 육이고요. 여기 세로는 하나, 둘, 셋, 넷, 네 칸이죠. 그럼 넓이 구하기 위한 가로, 세로가 다 나왔어요. 자, 일 번 도형 넓이 구하셔야 되니까는 밑변 높이 찾으셔야 돼요. 밑변 한 칸, 두 칸, 이. 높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 육입니다. 이 번 도형도 찾으셔야 돼요. 밑변 높이, 밑변은 한 칸, 두 칸, 이. 높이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사. 그럼 이제 그냥 빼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 표현도 해놨어요. 이렇게. 자, 직사각형은 육 곱하기 사 하면 되고, 얘는 이 곱하기 육에다가 절반 하시면 되고요. 얘는 이 곱하기 사에서 절반에서 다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랑이는 육 곱하기 사, 여기 빨강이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 다시 요 빨강이도 뺄 거죠. 빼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약분만 하시고 연산만 하시면 되잖아요. 이하고 이 약분 되고요. 이하고 이 약분 됩니다. 육 곱하기 사 이십사에서 빼기 육, 그렇죠. 빼기 사, 이렇게 해서 결국은 마이너스 십 해주는 거네요. 이십사 빼기 십이니까 십사. 마찬가지로 단위는 또 없어요. 그래서 그냥 십사하고 엔딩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요. 어, 좌표 그래프의 첫 번째 단원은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래프와 그 해석은 음, 다음번에 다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